요한복음 은혜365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먼저 찬송가 289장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찬양사역자 이종진 목사님의 찬양으로 함께 은혜 받겠습니다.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빛을 찾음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망령된 행실을 끊고 머리털보다 더 많던 내 죄가 눈보다 더 희어졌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내 맘에 소망을 든든히 가짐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의심의 구름이 사라져버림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가다가 비 홀연히 비쳐 저 멀리 하늘문 환하게 보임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내가 저 천성에 올라가 살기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천성에 올라가 주님을 뵈리니 그 기쁨 비길 데 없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아멘. 오늘 요한복음 말씀은 1장 14절 15절 말씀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하니라. 말씀이 육신된 은혜입니다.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하나님이십니다. 말씀은 참 빛이고 어둠의 빛입니다. 말씀이 빛으로서 어둠을 비춥니다. 말씀과 빛은 형체가 아닙니다. 그런데 말씀과 빛이 사람의 형태를 취하셨습니다. 사람의 몸, 곧 육신이 되었습니다. 빛이 세상에 비치듯 말씀이 육신이 되어 사람들에게 찾아왔고 사람들 안에 머물렀습니다. 하나님이 보이신 은혜의 표현입니다. 말씀이 육신된 것은 참 빛을 어둠에 비치는 하나님의 은혜의 방법입니다. 참 빛이 광채를 가진 것처럼 육신이 된 말씀은 영광을 가졌습니다. 참 빛이 밝게 빛나듯 육신이 된 말씀의 영광을 표출합니다.
육신이 된 말씀의 영광을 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영광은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입니다. 그 영광은 아버지가 가진 영광, 아들에게 허락된 영광입니다. 그 영광 안에 은혜와 진리가 충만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영광으로 충만하고 진리로 가득합니다. 하나님은 육신이 된 말씀과 함께 하시며 은혜를 베푸십니다. 사람들에게 진리의 말씀을 깨닫게 하십니다. 말씀이 육신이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가장 크게 표현된 하나님의 신비입니다. 그 신비는 은혜와 진리가 충만히 나타남으로 확증됩니다. 곧 영광과 은혜와 진리가 함께 임하였습니다. 참 빛과 말씀을 미리 알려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세례 요한입니다. 그는 자기 뒤에 오시는 분이 자기보다 더 크고 먼저 계신 분이라고 말합니다. 요한보다 크고 먼저 계신 분은 곧 육신이 된 말씀입니다. 요한은 육신이 된 말씀을 사람들 앞에서 확실히 증언합니다. 이러한 증언이 후세에 전달되어서 마침내 우리에게까지 왔습니다. 우리는 참 빛을 받았고 육신이 된 말씀을 영접하였습니다. 우리가 빛과 말씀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영접하는 사람은 어둠의 사람에서 말씀과 빛의 사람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이런 변화를 허락하심이 은혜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계시니 은혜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말씀이 저희에게 오셔서 저희 안에 영광으로 계시고 충만한 은혜와 진리 안에 있는 저희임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사람들을 저희처럼 변화시켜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